과거의 오늘 날짜 연예계 뉴스를 살펴보는 시간, 스튜디오 팔십. 첫 번째 뉴스는 천구백구십칠 년도로 날아가 봅니다. 최근 등장하는 신인 여가수들 사이에 두 글자의 예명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 대표 주자로 양파. 애송이의 사랑이라는 곡으로 요즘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양파양의 본명은 이은진. 이에 이은진이라는 멀쩡한 이름을 두고 어째서 양파라는 이름을 사용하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양파양 본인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음, 양파라는 게 껍질을 벗기고 또 벗겨도 항상 속살이 드러나잖아요. 음, 저도 저의 음악적 재능을 양파처럼 끊임없이 벗겨내고 싶습니다. 아, 어, 여고생답지 않은 심오한 답변이었습니다. 참고로 양파양 외에 두 글자 예명을 쓰는 신인 가수로는요, 리아, 리나, 에리, 린다 등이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유행은 신세대들에게 쉽게 어필할 수 있는 단순화 현상에 기이한 것이라고 하던데요. 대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천구백구십삼 년도로 가봅니다. 어, 드디어, 드디어 이 여인이 한국에 옵니다. 팝계 막는 스타 데비 깁슨 전격 한국 방문. 오, 웰컴, 웰컴! 아, 티파니와 함께 전세계 남학생들의 어떤 책받침을 장식하고 있는 데비 깁슨이 새 앨범 홍보차 곧 우리나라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우, 가슴 떨려. 저도 요즘 마이마이로 데비 깁슨 노래 듣고 있는데요. 노래면 노래, 외모면 외모, 거기다 작사, 작곡 실력까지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완벽한 여가수죠. 네? 아무리 그래도 뭐 티파니가 더 낫다고요? 에이, 그건 아니죠. 그리고 데비 깁슨이 약간 더... 뭐라고요? 티파니 무시하는 거냐고요? 아니, 무시하는 건 아니고. 뭐요? 막, 맞고 싶냐고요? 야, 너, 너 누구야? 야. 아, 저기, 일단 여기서 데비 깁슨의 그 일렉트릭 유스 듣고 오고요. 전 그 사이에 티파니 팬하고 얘기 좀, 너 일로 와.